그러다 보니 요구되는 게 뭐냐면 이쪽에서 구성 요소로 집어넣어야 할 것을 갖다가 제대로 집어넣었느냐라고 하는 것이 관건이 돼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이렇게 돼 있죠. 교육학 논술 잘하는 법. 예, 말 그대로입니다. 교육학 논술 갖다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논술이라고 하니까 다들 이제 겁을 많이 냅니다. 글쓰기니까. 근데 이 우리 교육학 논술이 가지고 있는 일종의 문제점들을 갖다가 파헤치면서 어떻게 하면 교육학을 갖다가 잘 공부하고 글을 나름 잘 써서 고득점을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특징은 분석적 배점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육학 논술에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제가 쓴 책에도 나오고 분석적 배점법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이제 그 키워드를 쳐서 네이버를 찾든 다음을 찾든 보면 이제 이 분석적 배점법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요. 여기 이제 핵심은 앞에 있는 분석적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이제 이 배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배점. 배점이라고 하는 뜻은 점수를 갖다가 나눴다는 뜻이에요. 배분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라고. Component라고. 요소. 사실 이 요소를 갖다가 어떻게 집어넣느냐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에요. 이 시험에 있어가지고 A부터 Z까지 가운데서 한 Y 정도까지는 이 component가 중요하다. 그러다 보니 요구되는 게 뭐냐면 이쪽에서 구성 요소로 집어넣어야 할 것을 갖다가 제대로 집어넣었느냐라고 하는 것이 관건이 돼요. 제가 이제 4대장이라고 얘기하는 4대장이 뭐냐? 교육과정, 교수학습 이론, 교육평가, 그 다음에 교육행정. 요 네 가지예요. 주로 여기서 나와. 그리고 이제 교수학습 이론의 딸림 화음이 뭐냐면 딸림 화음이 교수심리학이에요. 교수심리학. 교육심리학. 이게 그게 따라 붙어요. 그래가지고 그 네 가지 위주로 나온다. 그래가지고 문제를 갖다가 제시하는 것도 그 네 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큰 문제 4개로 해가지고 쓰라. 물론 여기 이제 작은 문제도 있지만 세부 문제가 여기 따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제가 딸린 큰 문제가 있고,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치르는 데 있어서 바로 이러한 특징을 갖다가 우리가 인식한 상황에서 공부도 그 방법으로 가야 되고 글도 그렇게 써야 돼. 자, 논술시험 문제지의 구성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 맨 처음에 큰 문제, 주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본문, 제시문단, 시나리오 형태로 해가지고 여기에 clue 또는 힌트라고 하는 게 제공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부 문제, 배점 문제가 나와. 15, 15점짜리요. 보통 44443, 4344. 그거는 이제 출제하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출제하는 연도에 따라서 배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조금 조금씩 바뀌지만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뭘 물어보느냐, 논술 문제에 있어 가지고 첫 번째는 개념, 거기에 따른 내용 또는 특징이라고 하는 걸 써라. 그리고 나서는 이어서 그거에 따른 장점 또는 단점을 써라. 또는 순기능, 역기능을 써라. 그러면 그게 보통 4점짜리가 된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구체적인 방안, 전략을 써라라고 하는 게 주로 문제예요. 굉장히 단순하죠? 굉장히 단순해. 자, 이겁니다.